그래서 여러분들의 많은 박수와 축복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박수 소리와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조명도 밝고요. 우리 신랑 어떻습니까? 너무 듬직하고요. 너무 잘생겼습니다. 키가 2m가 조금 안 돼서 아쉽지만은 이렇게 우리 신랑이 늠름하게 입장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제가 신랑에게 질문 한번 해보겠습니다. 신랑님, 오늘 땡 잡으신 거 맞으시죠? 좋습니다. 그럼 우리 신랑은 입장할 때요, 나 오늘 땡 잡았다! 라고 크게 한번 외치고 세상 누구보다 위풍당당하게 입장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박수가 필요합니다. 우리 신랑 입장! 박수 한번 크게 주세요. 네. 자, 우리 신랑 많은 박수를 받으면서 늠름하게 입장을 하고 힘차게 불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박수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신부가 드디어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우리 신부는요, 로드 끝으로 천천히 나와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부모님께 우리 신랑은 큰절을 해도 무방합니다. 그럼 부모님께 큰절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부를 사랑과 정성으로 키워주신 부모님께 대하여 큰절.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들. 우리 신랑 신부 양가 부모님은 내비께 인사. 나오도록 조금 참아주시고요. 모든 관심이 우리 신랑에게 집중될 수 있도록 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신랑을 아주 격정적으로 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신랑 준비됐습니까? 갑니다. 신랑 무반주 댄스 시작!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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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여러분들 못 들으셨죠? 방금 신부가 그랬습니다. 왜 그러는데? <laughs> 자, 우리 신랑 무반주 댄스 어땠습니까? 멋있었죠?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잘 보시죠. 신랑 신부, 앞으로 밝은 미래와 행복한 결혼 생활을 향해서 행진! 여러분 박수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나 많은 축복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는 손을 한번 흔들어주세요. 신랑 신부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